자, 우리 대한민국을 넘어서 세계 최고의 환경 아티스트, 메탈 정크 아티스트 에릭송 갤러리에 놀러오세요. 사랑합니다. 달려라 달려 태권브이, 그려라 그려 에릭송, 지구를 구하는 환경작가 에릭송과 함께 달려나간다. 멋지고 신난다 에릭송이다. 이천에 오십시오. 에릭송과 함께 환경을 살려주세요. 네, 대한민국 정크 아티스트 에릭송 작업실에 와 있습니다. 여기는 이천에 있는 바로 축제 현장과도 같은 그런 소중한 작업실인데요. 여기에 주인공 지금 보니까요, 자동차도 있고 영화 속에서 나오는 어벤져스 그리고 태권브이까지 지금 아주 멋진, 마치 저는요 이 환상의 동화 속에 와 있는 기분인데요. 그 주인공을 찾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어디 계실까요? 아우, 저기 어벤져스처럼 아주 키가 멋지게 크신 분이 계신데요. 에릭송인 것 같습니다. 달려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따라오시죠. 네. 축제 전시의 황태자 에릭송 아티스트 아닙니까? 오늘 정말 많은 우리 갤러리 또 팬들과 함께 이천에 찾아왔습니다. 우리 에릭송, 우리 환경을 살리기 위해서 운동하신 분들은요, 정말 모르시는 분이 없을 정도로 환경 미술의 대가입니다. Environment artist. 특히나 버려진 폐자재, 자동차라든가 이 고철이라든가 플라스틱이라든가 이런 게 악영향을 환경에 미치고 있는데요. 그런 버려졌던 이 쓰레기들을 재활용해서 이렇게 멋진 거대한 조각으로 탄생시켰습니다. 에릭송 디자인 아티스트 하게 되면요, 우리 호주서부터 시작해서 독일, 프랑크푸르트, 미국 할리우드에도 초청 전시를 받았고요. 싱가폴, 뭐 우리나라는 안산시, 가평군, 충주시, 제천시 모든 지자체에서 섭외 넘버원입니다. 저는요, 안녕하십니까, 반갑습니다.
아이고,
<laughs> 제가 오자마자 뭘 느꼈냐면 마치 우리 디즈니랜드 가보면 엄청난 환상의 동화 속에 작품을 그대로 직접 아이들이 만지고 체험할 수 있지 않겠습니까? 지금 아이들뿐만 아니라 저쪽 보면 어른들도 지금 조각을 만지면서 체험을 할 수 있도록 다른 저도 사실 우리나라 미술대학에서 이 조각, 환경 조각을 공부를 했지만 본인의 작품들을 못 만지게 합니다. 우리 그 작가분들이요. 혹시나 손상을 입을까 봐. 근데 축제 현장에서 청소년들이 이렇게 만져볼 수 있도록 또 해주신다면서요.
그럼요.
네, 도대체 아크정크 요즘 왜 이렇게 인기가 많을까요? 한마디 해주실까요?
저는 버려지는 폐자원을 활용하여 어떤 예술의 한 장르를 하는 메탈 정크 아티스트 에릭송입니다.
네.
현대사회에 이런 이제 한번 이거 보시면은
네. 네, 한번 와볼까요? 이거는 자동차 아닙니까?
예.
뭐 람보르기니 스포츠 같은, 네, 페라리도 있고요.
포르쉐, 페라리가 있고 이게 다 뭐 열리는 거고요.
우와.
이런 이제 이 폐자재들이 지금 사실은 다 버려지는 폐자원들이에요.
네. 네네. 그렇죠.
그러니까 현대 문명에서는 1차적 소명을, 인간의 필요에서 1차적 소명을 다한 폐자원이 지금 환경에 굉장히 오염이 되고 있습니다.
네. 맞습니다.
그래서 저는 어릴 때부터 이런 버려지는 이 폐자원을 활용해서 작품을 만들다 보니까 이렇게 현대 이렇게 지금까지 왔네요.
예. 또 여기 보니까요, 실제로 톱니바퀴라든가 자동차 부품도 버리지 않고 저기 기아 봉까지, 사이드 미러까지 실제로 버려졌던 그런 그 폐자재를 여기다 직접 조각으로 했는데, 중요한 것은요, 이거를 직접 이 아크 용접 방식으로 하나하나 다, 어떤 분들은 이거 본드로 붙여 <laughs> 이러잖아.
네.
근데 용접을 다 하신 거라면서요.
네, 맞습니다.
네.
이 철은 풀이나 본드 가지고 붙을 수가 없어요.
네.
이거는 용접을 해야 되고, 저는 아까 뭐 알곤 용접 뭐 얘기하시지만은 이게 전기 용접이라고 아크 용접하는 이유는 제가 만들 때도 한 번에 딱 용접이 될 수가 없어요.
네. 전기 용접도 있고. 네.
어떤 균형을 맞추.
맞습니다.
그래서 알곤은 강하고 아크는 떼었다 붙였다 해서 이게 편해서 아크 용접을 하는 겁니다.
아. 오, 그래서 아크 용접을 하는군요.
예, 그래서 그런 이제 이 폐자원들을 이 매집을 해가지고 이런 형태를 만드는 거죠.
네. 네. 그리고 실제 보니까요, 여기에는, 오, 마치 그, 매스메딕 같은 영화에서 그런 봤던 앞에는 전부 다 철로 유리가 아닌 그런 이제 공상과학 SF에서 봤던 그런 모습인데요. 이게 전부 다 지금, 오, 손잡이 발판도 있고요.
문이 열립니다.
문도 열린다면서요. 이야, 이동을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우리 선생님 작품들은요, 지금 축제 현장에서 상당히 사랑받고 있어요. 지금 네, 지금 축제를 몇 회나 지금 운영하셨죠?
저는 한국에 온 지 이제 제가 3년 9개월 됐는데 많은 것을 가지 않고 어떻게 이제 저를 알아봐 주시는 분들한테 전화가 와서 지금 나가고 있습니다.
네. 네. 와, 사실 예, 이렇게 작품을 만드는 것 자체가 아이디어를 이 영화에서도 얻지만요, 그 드라마나 영화 속에 나오는 그 캐릭터를 재해석을 하셨어요?
예, 이런 거는 사실은 저는 도면이 없습니다.
네. 아,
제 머릿속에 있는 거 가지고 어떤 철 버려지는 이 철들이 모여지면은 제가 상상을 해서 이 형상을 만드는 거죠.
네. 네. 아, 보통 저도 이제 조각을 공부할 때 3D라 그래서 이 지점토나 아니면 점토로 먼저 만들고 그러고 나서 스티로폴로 이렇게 깎아서 만드는, 그것도 사실 환경이 안 좋아요. 스티로폴 깎는 것 자체가. 그래도 그렇게 3D를 만들고 나서 대형을 하는데, 우리 작가님께서는 그냥 바로 일필휘지의 한국화 그림을, 산수화를 그리듯이 김정희, 추사 김정희 선생님처럼 이렇게 그냥 직접 머릿속에 그리면서 이걸 입체적으로 만드는데, 근데 희한한 것이 symmetry라든가 양감이라든가 균형을, 사실 이게 조금만 균형이 안 맞으면요 축제 현장에서 넘어질 수도 있는데 정확하게 중심을 배분을 했단 말이에요.
그러니까 작품이라는 게요.
예.
예, 만들면서 오래 하다 보니까 이제 우리가 과학이라 그러잖아요.
네. 그렇죠.
그러니까 어떤 균형이나 바란스를 그냥 이렇게 만들게 돼요.
네.
그래서 이 작품은 그냥 사실은 일반인들이 접근할 수가 없고 오래 하다 보면은 이런 작품들을 만들 수가 있는 거죠.
네. 그렇습니다.
그리고 하나 이제 이렇게 보시면 요 폐타이어 가볼까요?
네, 이쪽으로 이동해 볼까요? 와, 이건 고릴라 아닙니까? 아, 아쉽지만 시간 관계상 오늘은 여기서 마무리하고 다음 편엔 에릭송 작가와 함께 시간을 더욱더 멋지게 가져보겠습니다.